황금사철나무 삽목을 하는 날입니다. 이게 마디 쪽에서 발화가 잘 된다, 뿌리가 잘 난다니까 마디 쪽에 좀 최대한 맞춰서 만들어 볼게요. 자, 한 5cm 정도 수준으로 맞추면 될 것 같아요. 삽목을 하기 전에 끝에 단면을 사선으로 깎아줘야 돼요. 단면을 날카롭게 해줘야 돼요. 날카롭게. 모양 예쁘게는 안 나왔는데 그래도 이런 식으로 하고 꽂아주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삽목꽂이를 다 했습니다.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은 또 이 위에다가 비닐하고 차광막 한 75%짜리 그런 걸 덮는다고 하는데, 저는 작년에 해보니까 그냥 그늘에다가 놓고 키웠는데 뿌리가 나더라고요. 뭐 거의 발화율이 한 거의 80% 이상 나왔던 것 같으니까 올해도 그냥 해보려고 합니다. 예, 굳이 비닐 씌우고 하지 않고, 비닐 씌우는 이유가 그 습을 계속 유지를 하면서 나중에 뒷손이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은데, 저 같은 경우는 매일 들여다보고 물도 매일 주고 하니까 그냥 계속 지켜보면서 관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